As everyone knows, our company, along with all our employees, have been through a challenging period over the last few months. As we establish a long-term viability plan that is good for our people, we plan to launch 15 new or significantly refreshed models in the next 5 years. And it starts today, the Chevrolet Spark. Chevrolet is back. The Spark is designed and engineered and built by a committed and passionate team here in Korea. I can proudly say it is a true global minicar. It has proved itself in 48 international markets with global sales of more than 1.4 million units since its launch. In the US, the Spark tops the minicar segment as the best-selling model. The Chevrolet Spark leads in safety. It is the only car in the Korean minicar segment to achieve a top-grade rating on Korean NCAP. Chevrolet is back. We have more to come, so stay tuned and thank you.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디자인을 담당하고 있는 이한승 상무입니다. 오늘 만나 뵙게 돼서 대단히 반갑습니다. 사실 더 뉴 스파크 디자인을 시작을 하면서 적지 않은 고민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미 시장에서 검증된 스파크의 안전성과 내구성, 그리고 세련된 styling을 어떻게 하면 보다 더 진화시킬 수 있을지 저희 쉐보레 차량을 경험해 보신 많은 분들이 공감하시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짧은 시승만으로는 느끼기 어려운 뛰어난 내구성, 그리고 일상의 driving에서는 경험하기 힘든 뛰어난 스포티한 퍼포먼스, 그리고 최악의 상황에서 빛나는 1등급, 경차 유일의 1등급의 안전성, 이러한 스파크가 가지고 있는 기대 이상의 잠재력을 보다 styling적으로 승화하고자 노력했던 결과물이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릴 더 뉴 스파크입니다. 새로운 styling cue는 그릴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쉐보레만의 디자인 철학인 dual port 그릴을 보다 현대적이며 aggressive하게 재창조해내었습니다. 단지 형상적인 변화뿐만이 아니라 aerodynamics와 cooling 등 퍼포먼스에 최적화된 형상으로 디자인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릴 상단부에 있는 디테일은 보다 슬림하고 stylish해진 헤드램프와 연속성을 이루어서 전면부가 보다 더 넓어 보이고 front 전체에 강한 존재감을 표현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새롭게 디자인된 헤드램프는 보다 더 감각적이고 또렷한 인상을 표현하기 위해서 조형적으로 보다 입체적인 정교함에 집중하였습니다. Direct LED 특유의 마치 보석 같은 반짝임과 시인성을 강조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모든 디테일들을 품은 front fascia는 스파크의 볼륨감 넘치는 side view에서 표현된 강한 캐릭터 라인과 연속성을 이루어서 차량 전체를 보다 낮고 스포티하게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새롭게 디자인된 15인치 alloy wheel은 보다 역동적이고 입체적인 형상으로 어느 view에서나 더 뉴 스파크의 더더욱 고급스러움을 더해줍니다. 이러한 외형적인 변화뿐만이 아닙니다. 많은 경소형차 오너분들께서는 독특한 개성을 표현하기 위하여 보다 unique한 색상을 선호하고 계십니다. 더 뉴 스파크는 새롭게 개발된 Mystic Wine, Caribbean Blue, 그리고 Pop Orange 등을 포함한 동급 최다 9가지 외장 색상으로 개성을 중요시하는 소비자 여러분들에게 보다 다양한 폭을 제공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단순한 one-tone 색상의 선택이 아닌 한 발 더 한국 소비자분들의 개성 표현을 가능하게 할 special two-tone edition을 여러분들에게 자랑스럽게 소개할까 합니다. 더 뉴 스파크 two-tone special edition은 한국 소비자 여러분들의 개성과 가치를 존중하여 탄생하였습니다. Roof와 side mirror cap, 그리고 front grille, front accent 부분에 body와는 다른 네 가지 색상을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도어에는 날개 형상의 decal과 후드와 fender에는 스트라이프의 형상의 decal을 준비하였고, 여기에 새롭게 디자인된 15인치 alloy wheel과 16인치 alloy wheel의 선택이 가능하십니다. 인테리어에도 컬러의 변화를 시도하였습니다. 인테리어에는 side vent bezel 부분에 dark silver와 blue, 오렌지 세 가지 액센트 컬러를 선택하실 수가 있고, 이미 선택하신 익스테리어 컬러의 조합과 함께 여러 소비자분들의 개성을 표현하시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준비해 보았습니다. 스파크는 초기 단계에서부터 한국 GM에서 설계되고 탄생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도 글로벌에서 꾸준히 사랑받으며 진화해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세계적인 경차의 탄생과 진화에 함께할 수 있어서 개인적으로 큰 자부심을 느끼고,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린 더 뉴 스파크가 고객 여러분들의 기대와 응원에 반드시 부응할 수 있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한국GM에서 차량 안전을 책임지고 있는 김동석 전무입니다. 먼저 경차하면 우리나라에서만 팔리는 차라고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데, 스파크는 높은 수준의 안전도를 요구하는 미국 시장에서 수출되는 유일한 경차이며 미국 경차 시장에서 판매 1위인 차량입니다. 픽업 트럭과 대형 SUV가 주력인 미국 시장에서 18만 대 가까이 경차가 팔린 것은 매우 놀라운 일입니다. 즉, 창원 공장의 1년 생산량을 미국에 수출한 것입니다. 이는 차량 안전도에 대한 GM의 기술력과 소비자의 신뢰를 바탕으로 이루어낸 성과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께서 잘 알고 계시듯이 스파크는 2016년 경차로서는 유일하게 신차 안전도 평가에서 1등급을 획득하여 탁월한 안전성을 증명한 바 있습니다. 특히 차량 충돌 안전성에서 93%라는 월등한 점수로 5스타를 달성하였습니다. 스파크는 이러한 우수한 안전성을 기반으로 국내 고객들의 많은 사랑을 받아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성원에 보답하고자 이번 모델에서도 최고 등급의 안전성을 구현하였습니다. 2017년부터 한국 신차 안전도 평가에서 여성 운전자 보호가 강화되었습니다. 또한 측면 충돌에서는 인체의 거동을 잘 모사하는 새로운 더미가 추가되었습니다. 이는 한국에서 여성 운전자 비율이 42%를 넘어서고 있고 또한 측면 충돌로 인한 치사율이 증가하고 있는 교통 환경 변화를 반영한 것입니다. 특히 쉐보레 스파크 고객의 45%가 여성이어서 이번 모델에는 여성 운전자의 안전성 향상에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여성 운전자의 경우 남성 운전자에 비해 머리와 에어백 사이의 거리가 짧습니다. 따라서 에어백 쿠션이 충분히 충격을 흡수하지 못할 경우 머리가 스티어링 휠에 부딪히게 됩니다. 이 경우에 머리 부상을 입을 수 있고 열등으로 평가받게 됩니다. 더 뉴 스파크의 정면 충돌 사고를 재현한 동영상을 보시면 에어백 최적화를 통하여 여성 운전자 및 탑승자의 머리와 가슴 부위를 에어백이 부드럽게 감싸고 보호해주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더 뉴 스파크의 진화된 충돌 안전성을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평가 기준이 강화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기존 스파크 93점 대비 뉴 스파크는 94점으로 점수가 향상되었을 뿐만 아니라 5스타로서 여전히 최고 등급의 안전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화면 우측에는 2017년 기아 모닝의 평가 결과를 보실 수 있는데요. 기아 모닝의 경우 운전자와 동승자의 머리 부분이 모두 열등으로 평가되어 있습니다. 평가 점수를 보시면 스파크는 98점인데 반해 모닝은 59점으로 큰 차이가 납니다. 이로 인해서 충돌 안전성에서도 스파크는 5스타인데 반해서 모닝은 2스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자율주행 시스템의 출현을 가능케 한 센서와 자동화 기술의 발전에 따라 자동차의 사고 예방 시스템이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이에 발맞춰서 더 뉴 스파크는 사고 예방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서 자동 긴급제동 시스템을 새롭게 적용하였습니다. 미국 자동차 보험협회 조사에 의하면 전방 충돌 경고 장치에 더하여 자동 긴급 제동 장치가 추가된 경우 약 2배의 사고 감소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더 뉴 스파크는 전방위 사고 예방 효과를 달성할 수 있도록 자동 긴급 제동 장치와 동급 유일한 차선 이탈 경고 시스템과 사각 경고 시스템을 통합하여 프리미엄 safety 패키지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스파크는 또한 모닝 대비 소비자의 안전을 위한 더 많은 안전장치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동급 최초인 뒷좌석 측면 에어백, 조수석 dual pretensioner, 차선 이탈 및 사각경고 시스템 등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더 뉴 스파크는 신차 안전도 평가 1등급의 DNA를 유지하면서 여성 운전자 보호 기능이 향상된 에어백과 강화된 사고 예방 기능을 추가하여 보다 안전한 차량으로 출시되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안전한 경차 더 뉴 스파크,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Hello, I'm Dale Sullivan, GM Korea Vice President for Vehicle Sales Service Marketing. The Spark has earned high praise for raising the bar for its segments in markets worldwide. This is due to its outstanding design, safety, and value. The new Spark has maintained its nameplate segment best safety and refined design. It has enhanced customer value. When we developed the new Spark trims and packages, we considered the customer first. We went the extra mile to develop trims that incorporate the right features in the right packages. The new Spark maximizes customer choice. Customers can choose their preferred features, such as PEPS, passive entry, passive start, a leather package, heated seats, alloy wheels in the LS trim. Those who choose the popular LT trim will be stylish with the model's LED daytime running lamps, chrome lighting package, and chrome accent. Included in the chrome lighting package, we offer a total of 7. That's 7 packages that customers can choose for their specific needs and reasonable prices on the LT trim. More than anything else, we've reflected the preferences of those who value safety. The newly adopted low-speed collision mitigation braking system comes standard on the top-of-the-line Premier trim. Customers can add a 16-inch alloy wheel, second row side airbags, and a variety of other high-end options. The new Spark will be priced in the domestic market between 9.8 million Korean won and 14.7 million Korean won. We will begin accepting pre-contracts today. Despite the addition of the new convenience and the safety features, the starting price is lower Than the price of the previous model. Most of the trim prices have remained about the same as the outgoing model. This makes the new Spark an even better value. Chevrolet will continue to implement aggressive pricing policies and limit price hikes as much as possible. The company has selected actress Gu Hee-sun, who is active in various fields, as our new Spark advertising model. At the beginning of next month, when the official sales start, another promotion will begin. Therefore, we believe that ensuring safety to Spark customers can make a big difference to their life.
네, 안녕하세요. 쉐보레 더 뉴 스파크 모델 구혜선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laughs> 일단 이렇게 멀리 찾아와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저도 더 뉴 스파크의 모델이 된 걸 진심으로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제가 이 모델 미스틱 와인을 타고 광고를 찍었는데요. 제가 경차 매니아예요. 네, 실내도 굉장히 넓고 디자인도 예뻐서 앞으로 저도 더 뉴 스파크를 탈 예정입니다. 앞으로도 쉐보레 더 뉴 스파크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네, 저도 많이 사랑해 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무대 앞쪽으로 나오셔서 자유롭게 촬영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